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말이 가까워지면서 여기저기서 송년 모임과 축제가 열리고 있는데요. 인천 동구 노인복지관에선 지난 사 일 대강당에서 노인들의 화합과 소통을 위한 경로당 여가문화 보급사업 발표회를 가졌습니다. 함께 보시죠.
어, 내년에는 우리 어르신들 어머니 아버님뿐만이 아니라 가정에 있는 모든 자제분들, 어, 며느리, 손자, 손녀까지 다 복되고 행복하고.
먼저 이흥수 동구청장의 인사를 들어보겠습니다. 직원들의 난타 공연을 시작으로 회원들이 그동안 익혀온 다양한 장기자랑이 있었습니다. 이 발표회는 실버들의 여가문화 장려의 일환으로 마련되었는데요. 유관기관 단체장과 경로당 이용회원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김병익 색소폰 연주자의 은은한 음악에 맞춰 회원들은 손뼉을 치며 즐거움을 만끽했습니다.
좋은 날만 있을까?
모처럼 등장한 남성 회원들의 합창은 매우 이색적이군요. 초청가수 이왕의 격동적인 몸짓으로 부르는 신나는 노래와 나이가 지긋한 회원들이 합창에 어우러져 화합의 흥겨운 분위기가 연출되었습니다.
기쁜 마음으로 해주셨고 정말 화합된 마음으로 하나된 마음으로 이렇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내년, 내년도에는 어르신들이 더 많이 차, 참여하고 더 많은 작, 작품을 내, 내고 해서 정말 모두가 참여하고 모두가 함께하는 행사로 그렇게 준비하겠습니다.
실버넷 뉴스 김재일입니다.
이상으로 실버넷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